안녕하세요. 대박파파입니다. 오늘 한선엔지니어링 그린리소스 상장했고요. 잘 매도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목표가를 항상 말씀드리잖아요. 그래서 이 <laughs> 대박파파의 목표가를 믿어도 될지 한번 이때까지 제시해드렸던 목표가에 어, 얼마나 효과적이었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늘 상장한 한선엔지니어링과 그린리소스인데요. 어, 이 두 개의 종목은 한선엔지니어링을 더 좋게 보고 그린리소스는 조금 더 안 좋게 봤던 그런 내용을 제가 담았었습니다. 제 예상과는 다르게 그린리소스 반도체 관련 주식으로서 엄청나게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엄청 많이 올라갔는데요. 어, 그렇다 보니 어, 몇몇 분들이 이제 목표가에 대해서 이제 굳이 좀 필요 있는가 또는 뭐 안 좋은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선엔지니어링도 어, 만 사천 원을 제가 제시했었는데 바로 그 위에서 시작을 하더라고요. 어, 아홉 시 되기 직전에 만 사천 원에서 호가가 살금살금 올라가더니 시초가가 많이 올라갔습니다. 어쨌든 다들 수익 보셨죠? 정말 다행입니다. 제가 목표가를 제시해드린 이유부터 다시 한번 더 말씀드려야 될 거예요. 제가 목표가를 제시하는 거는요, 어, 여기 가격까지 갈 거다, 여기가 딱 고점이다, 그런 말이 아닙니다. 어, 이 정도까지 먹으면 괜찮다 라는 생각이고요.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시초가의 움직임이 나쁘면 매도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그러니까 하나의 기준을 드린 거예요. 왜냐면 이 기준이 있어야지 제가 수익금을 계산할 수가 있잖아요. 아, 이 정도 먹으면 괜찮겠는데 이자 빼고 수수료 빼면은 수익금이 플러스일까 마이너스일까, 이런 거를 계산을 이제 하기 위해서 하나의 기준을 드린 거고요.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는 게 어, 저만의 기준이다, 어, 참고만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는 게 바로 이 목표가입니다. 사실 주식을 업으로 하시는 많은 분들, 특히 애널리스트 분들도 목표가를 제시하지만 그 목표가대로 가지가 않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이렇게 목표가를 제시했는지 지금 생각해보면 좀 오만했던 것 같기도 합니다. 제가 소개한 종목, 종목이 스물다섯 종목 정도 목표가를 제시했거든요. 그래서 상장하기 전 한 종목을 제외하고 스물네 개의 종목의 통계를 한번 내보았습니다. 퓨리부터 해서 그린리소스까지 제가 목표가를 제시했고요. 여기에 보시면 파란색으로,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좀 괜찮았던, 예측이 괜찮았던 종목이고요.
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종목들은 예측이 빗나간 종목들입니다. 제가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했기 때문에 빨간색은 대부분 어 이거는 이제 패스해야겠다 했던 종목들이 어, 제 목표가보다 더 이제 높게 나온 경우가 많습니다. 어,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은 잘 맞은 것들도 있습니다. 뭐 신성 에스티 같은 경우는 정말 딱 목표가를 딱 찍어주고 내려왔다고 해도 되고요. 아이엠티 같은 경우도 목표가대로 시초가가 시작을 했죠. 그래서 여기 이제 고가가, 아, 이건 두 개 바뀌었군요. 고가가 어쨌든 이만 팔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거의 딱 맞은 경우도 있긴 있었어요. 하지만 이건 또 다 제 실력이라기보다는 좀 운의 영역에 가깝죠. 어쨌든 이렇게, 음, 통계를 내보니까 괜찮았던 종목이 삼십칠 점 오 퍼센트, 나빴던 게 이십오 퍼센트, 그럼 비슷합니다. <laughs> 그래서 여기에 이제 아홉 종목, 여섯 종목이니까 큰 차이는 없고요. 그런데 제가 목표가를 드리면서 목표가 때문에 이제 수익을 많이 못 보는 것들도 있다고 생각을 한다면 제 목표가가 크게 유의미하게 도움이 되지는 않는 듯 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청약, 어, 포지션에 대해서 말씀드린 거 하고 목표가를 제시하는 거 하고 요 두 개를 비교했을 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으로는 목표가는 이제 제시 않도록 하지 않도록 하겠고요. 목표가 대신에는 이제 포-, 청약 포지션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균등하다 한다 패스, 아니면 이거, 아, 이건 풀청약 해야 되는 종목이다. 아, 이거는 조금 좋긴 한데 가성비 있게 오사육입을 활용한 비례 한 주를 해야 된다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한번 해볼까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풀청약을 소개시켜 드리더라고요. 드리더라도 여유 자금이 없으면은 소개는 드리지만 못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제 생각은 말씀드릴 거고요. 솔직한 분석은 이제 계속해서 저도 말씀은 계속 드릴 겁니다. 그래서 뭐 내용은 크게 변화 없고요. 포지션만 말씀드리고, 만약에 좀 필요하시다, 댓글로 필요하시다 하면 뭐 증권 발행 실적할 때 제가 피피티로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피피티나 이거 글로는 남기지 않지만 <laughs> 필요하신 분을 위해서 이제 이렇게 말로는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말로는 제가 뭐 소개는 해드릴 수 있어요. 어, 어쨌든 도움 되려고 제가 만드는데 또 혼란스럽게 목표가를 제시하면 안 되니까 제가 이렇게 결정했고요. 그래도 최근에 공모 주식이 또 활황이어서 그런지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요즘 바쁘지만 어, 즐겁게 시간 쪼개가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댓글로 어 이제 좀 개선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, 또 필요한 정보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시면 어 저도 최대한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